안녕하세요. 캐나다의 맑은 하늘입니다. 오늘은 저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은 드는데 캐나다에만 있을지도 모르는 혹은 온타리오에만 있을지도 모르는 우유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그냥 저희가 흔히 먹는 통이고요. 우유를 사러 가면 이렇게 이 비닐백에 들어있는 우유가 있습니다. 특이하게 4리터고요. 이렇게 비닐백이 들어있고요. 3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4리터에 3개니까 어떻게 될까요? 1.333리터? 그렇게 들어있을 것 같고요. 그 비닐을 이렇게 통 안에 넣어서 끝을 잘라서 이렇게 부어 먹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선 온타리오에는 이런 우유 모양이 있고요. 하지만 1리터, 2리터짜리 한국에서도 흔히 보실 수 있는 그런 우유팩 종이로 되어 있는 그런 우유도 팔기도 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 모양을 많이 사 먹고 있고요. 다만 비닐로 되어 있으니까 비닐 안에 비닐이 들어있어서 속 안에 게 손상이 돼서 우유가 다 새버렸거나 혹은 이동 중에 찢어져서 새거나 그런 경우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큰 그림으로는 전체적인 부피는 줄일 수 있는 패키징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이상 캐나다에서 맑은 하늘 우유 포장 방법에 대해서 짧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